오늘은 레저보트 매니아에서 반가운 손님 한 분이 찾아왔습니다. 황도이장이 그립다고, 황도가 그립다고 혈혈단신 혼자 오는데 새벽 6시에 출발했답니다. 6시에 출발했는데 아직 도착을 안 했어요. 이게 2시간, 거의 2시간도 넘게 걸렸어요. 2시간 지금 20분 된 것 같은데, 8시 지금 한 20분 됐는데, 아, 저기 있네. 저기 왔네. 여기요! 여기! 나는 자연인! 여기! 자연인! 야! <coughs> 아유, 목 아파. 왔습니다. 왔어. 저기 왔죠? 가자, 가자. 왔어요, 왔어. 야, 먼 길 왔어. 마중 가자, 얘들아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야, 정말 먼 곳에서 왔는데 참 오래 걸렸어요. 혼자. 파도도 저쪽에는 굉장히 강하다고 들었는데 <clears throat> 참, 이 황도까지 찾아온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. 근데 오는 것도 어렵지만 나가는 거는 더 어려워요. 왜냐하면 배편도 없고 이제 그렇거든요. 그래서 황도야, 빨리 가야지. 가야지, 가. 응. 그렇지. 가야지, 가야지. 내려가. 어휴. 에, 먼 길 왔어요. 먼 길 왔어. 일단은 여기로 해서 몇 시간 걸렸어요? 몇 시간? 2시간? 2시간? 2시간 걸렸어요?
자, 저번 좀 잡시다. 네. 아, 왜 안?